아포. 아, 힐 맞을 줄 알았다. 방패 어떻게 시작? 조심 조심. 2초 2초 2초. 야, 다 끌어줄게. 야, 다 끌어줄게. 기다려봐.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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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아, 까비. 아, 나 방패 없는데. 야, 위로 끌게. 아, 까비. 야, 오리사 반피. 오리사 있피, 오리사 있피. 까비. 끌게, 위로 끌게. 호그 반피.
너의 뒤에 내가 있다.
뭐야. 이거 트레 누가 죽인 거야? 아, 호그, 야, 한조가 죽였구나. 한조 걸, 한조 걸. 한조 반피. 비비나?
이제 괜찮을 거야.
아, 뭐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아, 나 죽었다.
필요했다.
<clears throat> 한조, 한조, 한조. 나이스.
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나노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붙었어.
오리사 좀 늦어요? 아, 근데 진짜 애쉬랑 오리사랑 케미가 너무 좋아. 영웅 자체가. 오케이, 좋아. 아, 근데 오늘 만난 아나 중에서 뽕 하나 제대로 주는 애들이 없었어.
옆으로, 옆으로 끌게, 옆으로. 깔.
잠깐만 아프면 돼.
호글배, 호글배. 나이스. 아, 나 날라갔다. 아, 나 미안. 어, 서울님, 나에게로. 겐지 반피. 고고고고. 한쪽 거, 한쪽 거. 한쪽 반피.
치료제 투여했다.
나이스. 아, 그래.
치료받아라.
뭐야.
이제 괜찮을 거야.
어우, 야. 방패 500, 500.
다시 교전에 돌입해.
이도끌. 아, 나 방패 3초.
이제 괜찮을 거야.
아, 다 이거 불 땄는데. 아, 하나, 한 잔 줘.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야, 다 끌어줄게, 야, 다 끌어줄게. 아, 뭐야. 너무 빠르고. 한 잡았어, 잡았어. 정면에 유도. 이거 왼쪽, 왼쪽.
넌 내가 지키니.
<clears throat> 호구, 호구. 방패 깨줄 사람?
엄살 부리지 마.
호글배, 호글배.
날 실망시키는 거야. وريهم قوتك.
나이스. 뭐야, 호구?
누가 내가 좀 되지. 나 불붙었어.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밤을 혼.
아, 나 이거 좋아하는데? 장전인데? 그래, 짤.
얘는 나한테 맡겨.
짤. 뭐야. 우클릭에 그거 돼가지고.
치유 증폭.
근데 하바나가 이렇게 빨리 뚫릴 수가 없는데, 맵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자, 홀딩 할게, 그냥. 쪽 옆각? 아, 까비.
넌 내가 지킨다.
야, 오리사 피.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나이스, 앞에 정리하자. 끌어줄게. 오리사, 오리사.
넌 내가 지킨다.
끝, 끝, 끝. 어, 까비. 어, 떴는데.
이제 괜찮을 거야.
어, 스크림 하니까 오리사 에임도 좋아진 것 같아.
고통이 밀려올 거다.
오호호호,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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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데.
넌 내가 지킨다. 잠깐만 아프면 돼.
뒤로 뺄게요, 이제. 오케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아, 야, 끌렸다.
وريهم قوتك.
야, 뭐야.
نام.
호그를 잡는다면 여기서? 애쉬가
치료를 부탁한다.
뒤에 그 너 크니스 있어.
고통이 밀려올 거다.
나이스.
넌 내가 지킨다. 계속 치료해줄게.
겐지컬. 나이스.
소중.
나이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겐지 뒤에. 아하. 아, 위도한테 맞고 있긴 했는데. 뭔가
وريهم قوتك.
어? 될려나? 사장님 필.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치료받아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비워지나 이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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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치료 실시.
내가 보기엔 안돼.
다시 교전에 돌입해.
그니까 2층 먹죠? 어, 이거 2층 안 먹어도 되겠다. 하러 앞으로 가면 되겠다. 나이스.
고마워.
오리사 오리사
넌 내가 지킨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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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나 불붙었어.
나이스.
치료제 투여했다. 치료받아라. 잠이 오지? 빠르다고 다가 아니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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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야, 방배 2초, 방배 2초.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아, 좋았다. 아, 이게 한쪽 뭔가 만만해서. 무시했네. 호구님 바로 그냥 호구님을 위한 방벽 준비할게. 어, 뭐야. 2층 갈게. 아, 얘네들 없네. 호구 호구.
다시 교전에 돌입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어이, 세계 최강 오리사라고. 야, 아나 일로 와봐. 우리 힐 밴 날라볼래? 이 뒤로 빼서? 어때? 여기 여기. 그 나 궁 깔고 바로 그냥 조지는 거야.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야, 이거 한조다.
적들한테 시간이 없다. 지금 여기서 막으면 돼. 고마울 거야.
망했어, 뭔가. 좋지 못한 판단.
밥이 아직 준비 중이야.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들켰어. 오, 나이스. 밥이 있다면 할만하지.
아. 나이스.
엄살 부리지 마.